안녕, 나 돌하르방이우다. 응? 나 왜 솔로냐고? 이유는 간단해. 첫째, 표정이 없잖아. 무뚝뚝한 돌 같은 매력. 근데 진짜 그냥 돌처럼 안 웃어. 흐, 돌인가? 둘째, 자리에서 안 움직여. 연애는 발품인데 나는 돌처럼 한자리에 가만히. 누가 와도 모른 척함. 그냥 돌이니까. 그래서 누가 나에게 연애 걸겠어. 셋째, 입은 있는데 말은 안 해. 고백도 표현도 스킨십도 뽀뽀도 다 머릿속으로만 함. 내 마음 나만 알지. 넷째, 나만의 세계가 있어. 풍경 좋고 공기 좋고 근데 아무도 초대 안 함. 그냥 나 혼자 좋음. 이건 문제지. 다섯째, 눈은 있는데 사랑을 못 봄. 눈치 없음. 관심 있음? 몰라. 있던 사람도 도망감. 요약하자면 나는 연애에 최적화된 정반대의 존재. 그래도 난 괜찮아. 돌하르방이니까. 굳세게 외롭게 서 있는 중이야. 요즘 여름 피서도 못 갔어. 근데 누구 내 옆에 돌할망 하나 세워주면 안 될까? 가끔 말이야. 제주도청에 부탁해볼까?